네, 요번 시간에는 저번 우리가 6단원 배우고 있던 부분에 이어서 공부를 해볼게요. 그런데 공부를 하기 전에 지금까지 배운 거를 살짝 정리를 하고 공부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6단원을 오기 전에 우리가 5단원에서는 뭐 배웠었죠? 5단원에서는 어떤 주어진 이 시간선에서 현금 흐름이 언제가 됐던 한 번 딱 발생하는 경우에 그 미래 가치를 계산을 해본다든지 그 현재 가치를 계산하는 방법을 배운 거였어요. 5단원에서는 현금 흐름이 시간선에서 딱 한 번 있을 때. 그런데 이거를 확장시켜서 우리가 6단원에서는 뭐를 배운 거냐면 이 시간선에서 현금 흐름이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번 발생할 때에 그때를 우리가 연속된 현금의 약자로 연금이라고 했고, 그 연금의 현재 가치를 구할 수도 있겠고 연금의 미래 가치를 구할 수도 있겠다는 거를 배우신 거예요. 요렇게까지 공부를 한 거고요. 만약에 현금 흐름이 요렇게 각각 동일한 형태가 아니라면 요 공식이 아닌 한 칸씩 한 칸씩 땡기거나 한 칸씩 그러니까 쭉 땡기거나 쭉 밀거나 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시간 선을 그려서 쭉 밀거나 쭉 땡기거나 하는 방식으로 다 계산을 하는 방법밖에 없을 거고요. 아까 그 설명을 한번 드렸었는데 조금 이해를 잘 못하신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 5단원 끝에서 말씀을 드리면서 PV, FV, RT 요 네 가지 중에 하나가 없으면, 즉 요 네 개 중에 하나가 미지수이면 우리는 한 가지를 추정할 수 있다는 거를 배웠어요. 마찬가지 방법이에요. 6단원으로 넘어와서도 현재 가치, 미래 가치 한 번에 나오는 현금 흐름인 C, 연금 C, 그리고 R, 그러니까 C, 미래 가치, 그다음에 R, T 요 네 개 중에 한 개가 없으면, 한 개가 미지수이면 마찬가지로 식을 풀면 나머지를 구할 수 있겠다. 그런데 요 연금에서도 6단원에서도 T가 미지수일 경우에는 쭉 식을 세우신 다음에 계산을 하시면서 자연로그를 취해서 T는 해가지고 구할 수가 있었다. 그런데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었어요. 미지수가 R인 경우였다. 보시면 어떤 상황이었냐면 현재 가치가 6,710이에요. 그리고 한 번씩 납입하는 현금인 C가 1,000이야. 이자율을 모르는 상황이고 기간은 10년이야. 즉 현재 가치로 6,710인데 1,000씩 10번 현금 흐름이 올 거의 현재 가치가 6,710이야. 그런데 이자율을 모르는 상황이야. 그러면 이때에는 R을 추정할 수 있는 방법이, 추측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다. 첫 번째는 요 큰 괄호 안에 있는 숫자를 이렇게 우리가 미리 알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 6.72라는 1이라는 숫자를 교재 부록에 있는 표에서 6.71에 가장 가까운 수를 찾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있는 수를 찾아봤더니 이자율 10인 기간, 지금 T가 10인 거 주어졌으니까 10인 기간에서 쭉 이자율이 1인 거부터 쭉쭉쭉쭉 이렇게 넘어가면서 6.71에 가장 근접한 수를 찾는다. 그때 이자율이 8%인 경우에 6.7101로 가장 가까웠다. 그러니까 요때에는 R이 표를 이용해서 구하면 8%라는 걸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표를 이용해서 구하는 방법이 있고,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직접 계산을 해보면서 찾아가는 trial and error, 시행착오법이 있어요. 요 시행착오법을 설명을 드리면, 자 보세요. PV가 3000, C가 1000, T가 4. 마찬가지로 구해야 되는 거는 R이에요. R이 없어. 그러면 식을 우선 이렇게 세울 수가 있고요. 그냥 임의로 그냥 10%가 제일 쉬우니까 이때는 이자율이 10%라고 내가 가정을 하고 여기 오른쪽에 있는 수를 계산을 해봤더니 3169.90 이라는 숫자가 나왔어요. 그런데 나와야 되는 현재 가치는 3000이야. 그러니까 훨씬 큰 게 나온 거야. 그러니까 현재 가치를 더 다운시켜야 되겠지. 그러니까 이자율을 더 큰 거를 써주면 이게 더 빡세게 다운이 할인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아, 이거 할인율 10% 가지고 3000 안 맞는데? 그래서 두 번째 단계 넘어가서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아까는 할인율을 10%로 써봤다면 이번에는 올려서 더 빡세게 할인해봐야 돼서 12%짜리를 넣어가지고 연금의 현재 가치를 구해봤더니 3000에 이제 근접한 숫자가 나왔어요. 아, 그래서 이 경우에는 R이 12. 얼마 얼마 퍼센트가 되겠구나. 혹은 한 번 더 3단계로 13%나 14% 뭐 이런 거를 해볼 수도 있겠고요. 그래서 아, 요거 한번 해보고 구해보고 일치하는지 살펴보고, 근데 또 일치 안 하면 다른 할인율로 한번 해보고 해가지고 이렇게 약간 구식이긴 하지만 이렇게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해보는 방법이 R을 찾는 두 번째 방법이 시행착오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게 아까 제가 설명을 드릴 때 조금 헷갈리실 수 있는 부분이라서 요 부분을 설명을 한번 다시 드렸고요. 이제 우리 공부하던 부분을 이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금이 뭐라고 했죠? 연금. 연속된 현금이라고 했죠. 그런데 그게 주어진 시간선이 만약에 무한하다고 해보세요. 그 연금이 무한번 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렇게 그냥 가서 가정을 해보세요. 그러면 그런 형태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perpetuity, 한국말로는 영구연금이라고 해요. 영구하게, 영원히 오는 연금이 영원히 오는 형태를 영구연금이라고 하고, 그 영구연금의 경우에도 현재 가치를 구할 수 있어요. 어떻게 나온 거냐면 보시면 기간이 무한정이니까 요 t가 무한대잖아요. 그러니까 무한대분의 1은, 이건 시험에 안 나와요. 무한대분의 1은 0이죠. 그래서 날라가. 그래서 남은 게 R분의 C. 그래서 요 영구연금의 현재 가치는 R분의 C다 라는 게 나온 거거든요. 이게 어떻게 나왔는지는 방금 설명드렸는데 그냥 아 그렇구나 이렇게 넘어가시면 되고, 중요한 거는 예시를 보실게요. 매년 발생하는 현금이 500달러야. 이자율은 8%야. 근데 이 500이 500, 500, 500, 500, 500, 500 영원히 와. 영원히. 그러면 이 영구연금의 현재 가치는 얼마일까? 구해보면 C 나누기 R 해서 500 나누기 0.08 하면 아 500이 영원히 오는 현금 흐름의 현재 가치는 6250이구나 라는 거예요. 아시겠나요?
그리고 자, 여기 밑에를 보시면 3개월마다 1달러 배당이 나오는 우선주가 있다. 주식이 있다. 그런데 그 우선주의 현재 가치가 지금 시장에서 40달러래요. 그러면 이자율을 모르는 상황이야. 그러면 40은 1 나누기 R 해서 R을 구했더니 여기 R이 미지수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2.5%구나 요거를 구할 수가 있는 상황이죠. 여기 우선주라는 거는 왜 그냐면 주식에는 회사가 망하지 않는 한 이렇게 따로 만기가 없잖아요. 그래서 영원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 그 대표적인 거에 예, 우선주가 영구연금의 형태를 갖기 때문에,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지금 예시를 우선주를 들은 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넘어가기 전에 진짜 한 번만 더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5단원에서는 시간선 안에서 현금 흐름이 한 번 오는 거였어요. 그거의 현재 가치든 미래 가치든 구하는 거였어요. 그리고 우리가 6단원으로 넘어와서는 시간선에서 현금 흐름이 여러 번 오는 거를 배운 거예요. 그 여러 번 오는 현금 흐름의 현재 가치든 미래 가치든을 그렇게 확장을 할 수 있다는 거를 배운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방금 여러 번 오는 현금 흐름의 극단적인 예로 영원히 온다고 쳤을 때 현재 가치인 영구연금의 현재 가치를 C 나누기 R 요 방식으로 구할 수 있겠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배우신 게 요거거든요. 자, 보세요. 이게 복잡한 게 아니에요. 그냥 쉽게 받아들이실 수 있는 건데, 현금 흐름이, 동일한 현금 흐름이 이렇게 여러 번 와. 그런데 실생활에서는 물가 상승률이라도 있으니까 동일한 현금 흐름이 오는 경우보다는 조금씩 현금 흐름이 커지는 경우가 더 많겠죠. 그래서 연금은 연금인데 성장하는 형태인 성장연금이 있을 거고요.
그 성장하는 연금이 만약에 영원히 가게 된다 하면 성장 영구연금이 될 거예요. 근데 어려운 게 아닌 게, 자 보세요. 우리 여기 연금의 PV에서 여기에서 G라는 게 더 들어간 거고 여기 마이너스 G라는 것만 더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G가 성장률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요 G가 없고 요 G가 없어. 그러면 그냥 아까 성장 없을 때 연금의 PV랑 같은 거예요. 아시겠어요? 네. 그래서 어떤 상황이냐면 내가 복권 당첨금을 받는 상황이에요. 첫 번째 해에는 20만, 그 다음에 이게 그 다음에는 5% 증가한 이만큼, 그리고 세 번째에는 이렇게. 그래서 계속 5%씩 5%씩 오는 현금 흐름이 성장하는 경우에는 우리가 아까 배운 요 방식에다가 G를 더 넣어가지고 요 방식을 이용을 하면 그 성장하는 연금, 성장연금의 현재 가치를 구할 수 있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아까 영구연금의 현재 가치 구할 때는 R분의 C로 끝났잖아요. 근데 거기에다가 요 G라는 거를 더 더해줘서 만약에 이 성장하는 현금 흐름이 영원히 지속이 된다면 요렇게 G를 더 넣어서 구하면 성장 영구연금의 현재 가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아까 복권 당첨금이 5%씩 성장하되 영원히 지속된다, 영원히 지급된다. 그래서 그거의 현재 가치를 알고 싶다 하면 요렇게 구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정리하면 6단원에서 연금의 현재 가치 그리고 연금의 미래 가치 배웠고 현금 흐름이 극단적으로 계속 오는 경우인 영구연금의 형태를 배웠고요. 이제 여기에다가 성장 G라는 거를 더 집어넣은 성장연금 그리고 성장영구연금 이렇게까지도 우리가 학습을 했습니다.
자, 네. 여기 6.3에서는 이게 간단한 내용이에요. 아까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거랑 조금 다른 건데, 자, 보시면 예시를 같이 보실게요. 연이자가 10%인데 이 10%인 상황에서 6개월마다 복리가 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실제로는 6개월에 5%가 적용이 되거든요. 그래서 5%, 5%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연간 10% 수익률 얻는 상황인데 1달러 투자하고 6개월씩 복리되는 상황이면 1 곱하기 1.05의 2승 해서 1.1025가 실제로는 1년 후에 받는 1달러예요. 1달러의 미래가치. 그래서 이렇게 1년 안에 여러 번 복리를 하게 되면 이렇게 연 10%예요 라고 하더라도 실제로는 여기 지금 이자율이 10.25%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표시하는 이자하고 실제 구해본 실제 이자율하고 실효 이자율하고 달라지게 된다. 원인은 1년 안에 여러 번 복리를 하게 되기 때문에 되는 경우에는. 그래서 예시를 보시면 여기 A, B, C 세 가지 은행이 있어요. 내가 저축을 하려고 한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고 대출을 받으러 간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C은행 같은 경우에는 연복리예요. 1년에 한 번 딱 복리해. 그리고 표시 이자율이 16%야. 그러면 1년에 한 번 복리하니까 이때는 표시 이자율하고 실효 이자, 실제 이자율이 같아요. 16%. 내가 저축하면 16% 받고 대출을 받는 상황이면 16% 이자를 줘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로 B은행의 경우 연이자율이 15.5야. 근데 3개월마다 복리해. 그러면 1년에 12 나누기 3 해가지고 4번을 복리를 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한 칸에 적용되는 이자가 3.875%야. 그래서 4칸을 복리를 해 나가야 되는 거니까 실제로는 16.42%예요.
그러니까 C은행은 실효든 실제든 16이었고 실제만 따지면 B은행은 16.42로 더 큰 상황이에요. 그래서 B랑 C은행 두 개만 비교해보면 저축은 저축한다고 하면 B에다가 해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A은행 표시이자 연이자율은 15%이긴 한데 여기는 매일 복리야. 매일 복리니까 15를 365로 나누면 한 칸에 적용되는 이자율이죠. 근데 이게 365번이 복리가 돼야 되니까 실제로는 16.18%예요. 아, 그래서 실효 이자율 순서대로 보면 B은행, A은행, 그 다음에 C은행인 거죠. 그래서 아, 왜 이렇게 표시 이자율하고 실제 이자율이 달라지는, 실효 이자율이 달라지는 거야? 1년 안에 한 번만 복리하는 게 아니라 이거를 여기처럼 1년에 4번 복리, 1년에 365일 복리 이렇게 하면 이자에 이자가 붙기 때문에 이렇게 실효이자랑 표시이자가 차이가 생기더라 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은행에 저축을 하겠다 하면 실효이자 높은 순대로 은행을 골라야 될 거고, 내가 만약에 은행 가서 돈을 좀 빌려야 돼. 그러면 실효이자 낮은 순서대로 가서 은행에 가서 돈을 빌려야 되겠죠. 그쵸? 이거는 그러니까 1년 안에 더 복리를 한번 초과로 하게 되면 이런 현상이 발생을 하게 되더라 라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점에 보시면 표시 이자율이 높다고 해도 그게 실효 이자율이 높지는 않을 수 있다는 거고요. 여기 공식이 있긴 한데 우리가 앞에서 이미 이 방식대로 실제 이자, 실효 이자율을 구해봤어요. 표시 이자율을 1년에 몇 번 복리되는지를 나눠. 그렇게 나눠 한 칸에 적용되는 이자율을 복리 횟수만큼 거듭 제곱을 해. 그런 다음에 1을 빼면 실효이자율이 이렇게 계산을 우리가 아까 요 순서에 따라서 했던 거예요. 우리가 뭐 공식을 굳이 외우실 필요 없이 표시 이자율을 나눠. 그 다음에 그거를 거듭 제곱을 해. 근데 1 더했으니까 1을 마지막에 빼줘. 그러면 이렇게 실제 이자율이 나오게 되더라. 네. 여기까지 해서 요번 동영상에서는 여기까지 공부를 하고 6단원에서 나머지 부분을 다음번 동영상에서 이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